캔디 크러쉬 사십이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이 스테이지는 밑에 있는 소다검을 위에 올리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렇게 병을 부시는 데에 집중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. 이럴 때 저라면,
Juicy.
저라면 미러볼을 물고기랑 합칠 것 같거든요. 근데 일단은 부술 수 있는 건 최대한 부셔주고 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미러볼이랑 합치려다가 기회를 날렸는데 뭐 좀 이따 또 생기겠죠. 일단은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Juicy. Juicy.
일단 병은 다 부셨는데 어떻게 저 친구를 올려주느냐 하면 이렇게 물고기를 활용하면 좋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좀 운이 따랐네요. 대체로 플레이 방식은 비슷해요. 병을 공략하고 올려주고 물고기를 활용해서 사슬에서 풀어준 병 부셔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